이십육 번 내용일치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일치하지 않는 문제 찾는 거고 코넬 대학교를 졸업한 최초의 흑인 여성이었다. 여기 나와 있죠? 자, 그녀는 코넬 대학교를 졸업한 최초의 여성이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 자, 다음에 워싱턴 디씨의 공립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쳤다. Fawcett taught French in public schools in Washington이라고 나와 있네요. 편집자보다는 소설가로서 더 유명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자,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이지, 그녀는 더 유명했지만 뭐로서? 편집자로서. 무엇보다? For being a fiction writer. 소설가보다는. 그러면은 지금 삼 번이 답이 되겠지. 반대로 써져 있죠? 자, 그러면 나머지 근거도 찾아보겠습니다. 흑인 소녀의 이야기를 다룬 소설을 썼다. 자, 자, 여기 있네요. 자, 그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누구의 이야기? 흑인 소녀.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필라델피아에서 심장병으로 사망했다. 자, Fawcett died of heart disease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